축하드립니다. 눈물진 한평 인생. 손준석. 흙먼지 날리는 시장 모퉁이, 비릿한 바다 냄새가 낡은 복대 속으로 한 발, 두 발 기어듭니다. 천안 남산중앙 시장통, 해걸음이 오기 전에 차갑게 얼려진 생선을 탁탁 토막내어 비늘 떨어진 품삯을 받아듭니다. 엉덩이 비집고 들어앉은 오르막 계단에 놓인 좌판이 어머니의 비좁은 한평 삶이었습니다. 절룩이는 걸음을 의자에 앉히고 추위에 떨던 몸을 장작불에 녹일 때 남겨진 동태 한 마리가 동상 걸린 어머니의 손을 잡고 이제 집에 가자고 보챕니다. 연탄불 위에 놓인 동태찌개가 정겹게 끓여지면 칠남매의 제잘되는 목소리가 품속으로 따뜻이 파고듭니다. 어머니, 이제는 서러운 마음을 국자에 담지 마세요. 당신의 눈물진 사랑은 만월로 행복의 꽃을 피우고 자식들 오감에 향기로 남아 영원히 빛나고 있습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